선수 줘야 되는데 아씨.
아, 나 이거 해봤는데 나 당첨 잘 안 되더라고.
이런 씨발.
나 진짜로.
나는 바로 즉각 내더라.
우리 진규 형 그 옛날 사건 그 근데 그게 우리는 그게 형님 형님 맞은 이유가 있어.
나는, 나는 당첨 잘, 네가
야 바로 해라. 야, 야 바로 해라 바로 해라.
아니, 돌, 돌, 네가 돌려, 네가.
아 그냥 할게.
돌, 돌려.
어, 못 땡기고 겁나지? <laughs> 어 내가 이거 아내 저
나 이거 안에 안 봤거든.
어.
오 살아남았어.
형 모자라서 소용이 없어요. 모자라서 소용이 없어요.
야, 씨발, 익하고 앉았다. 익하고 앉았다, 나는.
모자라서 소용이 없어요. 모자라서.
야, 빗나갔다. 나도 아니었다.
야.
어?
둘째 와.
내가 같다고? 야 이거 내 아이가.
아니다. 안 맞췄다.
어
와!
아니다, 아니다.
아 넘는 거 아이가?
아니다. 진주 맞다니까.
어 흘렀다니까?
어?
아니 흘렀다 흘렀다.
진주 네 옆으로 빗나간다니까 네가 조심하고 내가 탐나가는 거 봤는데. 진주 네가
그래?
그럼 나부터 다시 해야죠.
아니, 나 가스만 지나갔어. 여기, 여기 대고 샀잖아.
탐이 네 옆, 옆으로 싹 빗나가는 거 내가 봤다니까.
그래? 어, 쏘리, 쏘리.
아 그럼 작전상 그냥 쌌네.
아니다, 사실 이리 샀다니까.
그러니까 이거 관자놀이 대라고 관자놀이 확실하게. 확 처음부터.
그럼 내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너무 너무 붙이지 마요. 안 맞고 안 맞고 안
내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래 하지
맞고.
걸렸어?
말고, 아 이래 하지 말고 이거 관자놀이 대라고 이래가.
야, 대라고, 씨발.
네, 맞다, 맞다, 지나는 거야.
빵! 빵!
나 지금
빵! 빵!
그래, 씨발. 관자내를 대라고.
나의 귀구멍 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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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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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. 어, 어, 어,
아 존나 아파.
졸라 보자. 어, 내가 아까.
어.